지금 제가 총장 대행으로서 업무를 보면서 하루에 한 3, 40건, 50건 가까운 그 정보 보고를 받아보고 있습니다. 그 정보 보고를 받아보면은 경찰에서 송치되어 왔던 사건 중에서 진범이 가려졌다는 올라오는 사건, 가해자하고 피해자가 바뀌어서 밝혀냈다는 사건, 배후가 누구였는지 밝혀냈다는 사건, 그런 것들이 하루에 50건 넘게 옵니다. 제가 그걸 읽어볼 때마다 아, 이 보안 수사가 이래서 필요하구나. 이게 한 달이면은 600건이요, 1년이면은 10,000건 가까이 될 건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야 될 일이구나. 그래서 제가 언론한테 검찰의 보안은 권리가 아니라 국민을 위한 의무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을 수사를 경찰도 잘합니다. 그렇지만은 한 번 더 스크린 해주고 봐주면은 더 넓은 시각에서 더 다른 것이 보이니까 2차 저지선을 구축해서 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는데 더 탄탄하게 하자. 그렇게 해서 저희들 보안 수사를 요구하는 것이지 그게 권한이기 때문에 달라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그게 꼭 보안 수사로만 해결됩니까? 현재의 검경 수사 협력에 대한 수사 준칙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제8조에
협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협의하도록 돼 있죠. 협의는 그냥 기계적입니까? 아니면 실질적 협의가 필요합니까? 협의 안 하잖아요.
실질적 협의가 오는 것은 저희들 다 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건이
수사 초기 단계에서부터 법적 자문을 해 주시고 제대로 하신다면은 쿠팡 사건 같은 거 안 일어나요.
저희들 그 경찰이 협의를 오는 것은 저희들 100% 다 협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실질적으로 제대로 해야 되는 거죠. 이견이 있으면 그 해당 장끼리 또 교섭을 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실체를 더 깊숙이 파악하고 그다음에 진범을 놓치지 않고 수사 과정에서 왜곡이 없고 인권 침해가 없고 그다음에 법리 적용은 어떻게 하는 것이 기소관으로서 적합한지를 수사 초기에서부터 서로 상의하는 구조가 되어 왔으면 그것이 그냥 보완하는 거예요. 보완 수사 요구, 수사 보완의 관점을 두셔야지 수사의 관점을 둔단 말이에요. 세계 어느 검찰이 보완 수사 명목으로 수사를 직접 합니까? 수사관이 검사실에 있습니까? 없죠.
위원장님, 야당 의원이 질의할 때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보완이 필요한 거지 수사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걸 합쳐서 보완 수사라고 하시면서 수사권을 그대로 유지하겠다 이렇게 들리는 거죠.
동료 의원 재뿌리기 그만하세요. 동료 의원 발언에 끝날 때마다 재뿌리기.
자, 위원장이 피감기관이 법률적인 관점이 지금 국민이 바라는 개혁의 취지와 틀린 방향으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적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국정감사를 진행하는 위원장으로서는 제대로 개념을 잡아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위원장의 발언에 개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